영화 관객 수와 매출액이.
그야말로 직격탄을 맞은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영화가 심상치 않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아주 많은 소상공인들이 타격을 입고 빚으로, 대출로 겨우겨우 버텨가거나 혹은 그마저도 견디지 못하고 무너지는 상황이죠. 경험해보지 못한 재난 앞에서 모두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제일 큰 피해를 본 건 소상공인일 겁니다. 부디 이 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기를 기원하는 마음뿐입니다. 그리고 한국 영화 역시 엄청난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영화를 보는 것이 직업이 된 입장에서 한국 영화의 흔들리는 모습을 보고 있는 건 정말이지 참담한 심정입니다. 도대체 어디까지 무너질까요? 그리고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일까요? 한국 영화계의 위기는 간단히 말할 수 있습니다. 일단 지난주 주말에 박스 오피스를 봅시다. 일 위를 기록한 나일강의 죽음이 주말 삼 일, 십일 일, 십이 일, 십삼 일에 거쳐 구만 사천육백십삼 명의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일 위 영화가 십만을 못 넘겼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이 위 해적 도깨비 깃발은 육만여 명을, 삼 위 킹메이커는 사만여 명을 동원했습니다. 영화관의 발길이 끊기고 기대작은 사라졌습니다. 지난 설 연휴에도 이 일은 반복되었습니다. 설 연휴에 야심차게 나온 이른바 대작인 해적 도깨비 깃발과 킹메이커가 나란히 설 연휴 동안 합쳐서 겨우 백만을 동원할 정도로 힘든 시기였습니다. 예전처럼 명절 연휴에 대작이 나오는 걸 기대하는 건 이제는 어려워졌죠. 물론 코로나 감염자가 이렇게 늘어나고 오미크론의 등장으로 감염자가 폭증하는 이 시기에 영화관에 가는 건 무리가 아니냐는 지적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영화 시장이 어려웠던 건 하루 이틀의 일이 아닙니다. 늘 힘들었고 언제나 위기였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작년 말에 개봉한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은 칠백오십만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칠백오십만. 물론 코로나가 아니었다면 능히 천만 관객을 동원했을 영화였다는 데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코로나이기 때문에 흥행 자체에 큰 부하가 걸린 게 저 결과였던 거죠. 하지만 이 숫자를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면 이런 겁니다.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 정도의 영화라면 얼마든지 흥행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코로나 시국이라고는 해도 관객들은 꼭 영화관에서 봐야 할 영화라면 봅니다. 게다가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이 개봉했던 시기는 방역 패스가 가장 빡빡했던 시점이었죠. 이런 상황에서도 관객들은 기꺼이 영화관을 찾았습니다. 즉 우리는 하나의 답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관객들은 기대되는 영화, 영화관에서 봐야 한다고 생각하는 영화가 있다면 영화관으로 갑니다.
처음에 주춤했던 듄도 입소문이 돌면서 소위 뒷심을 보여줬던 전례가 있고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은 훌륭한 방증입니다. 이러한 예를 토대로 우리는 닥터 스트레인지 대혼돈의 유니버스 같은 작품이나 주라기 월드 도미니온 같은 작품이 개봉했을 때 관객들은 기꺼이 영화관으로 향할 거라는 걸 예상할 수 있죠. 관객들이 찾아오게 만드는 방법은 결국 대흥행이 예상되는 블록버스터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수동적인 방법이지만 할리우드는 계속 블록버스터를 낼 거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쉽게 해결될 문제라면 애당초 영상을 만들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전에도 마블 영화나 헐리우드 흥행작은 언제나 관객을 모으는 보증수표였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영화판이 버티기에 무리라는 것이 아마 이 상황을 바라보는 모든 이들의 공통된 견해일 겁니다. 한국 영화의 위상과 한국 영화계의 성장은 그야말로 찬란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우리 영화인들의 엄청난 노력과 희생, 그리고 재능을 쏟아부은 결과임과 동시에 발달한 영화 산업에 영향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기업이 멀티플렉스 영화관을 삼분하면서 대한민국 영화 산업은 대기업 위주로 돌아가게 되었지만 동시에 대기업의 그 집요한 전략과 끝없는 경쟁심은 대한민국 구석구석에 영화관이 없는 곳이 없게 될 정도로 영화관을 곳곳에 깔아두었습니다. 그 결과 한국에서 영화는 가장 쉽게 가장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문화 활동이 되었죠. 그게 바로 한국 영화의 빛나는 결과의 이유일 겁니다. 물론 대기업과 손잡은 한국 영화의 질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지적하는 이들이 많지만 이는 다른 영상에서 다루기로 하죠. 우리나라의 영화관이 매출 기준이 아니라 관객수 기준으로 일본을 넘어선 건 이천십일 년이고 그 후로 일본과의 격차는 날마다 늘어났습니다. 이천십구 년 매출액 기준으로 우리보다 큰 영화 시장은 미국, 중국, 일본 외에는 없습니다. 영국이나 프랑스 같은 나라도 우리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대한민국의 지디피는 세계 십 위에서 십이 위를 오르락내리락하지만 우리나라 영화 산업의 규모는 세계 오 위권을 굳건히 지키고 있었습니다. 코로나가 오기 전까지는 말이죠. 그리고 이러한 흥행에는 한국 영화의 점유율이 있습니다. 한국 영화의 극장 점유율은 이천십구 년 기준 오십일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즉, 할리우드 영화가 아무리 많이 들어오고 흥행을 해도 반쪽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결국 한국 영화계가 살아나려면 한국 영화가 살아야만 합니다. 한국 영화가 필요한 이유는 한국 영화가 가장 폭넓은 관객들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영화를 보는 관객은 이십 대, 삼십 대를 넘어 중장년층 관객들을 포함합니다. 또한 더 넓게는 십 대 관객들도 볼 수 있는 영화들이 많기 때문에 한국 영화는 진정한 의미의 세대 간 공통된 경험을 가능하게 해주는 소중한 것입니다. 천만 영화들이 쉽고 편한 정서, 신파나 웃음과 같은 공통된 코드로 어필하고 있는 것도 같은 이유일 겁니다.
어린이, 청소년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같이 영화를 보고 울고 웃으면서 같은 감정과 경험을 공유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한국 영화에는 큰 가치가 있습니다. 반드시 한국 영화를 지키고 살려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신과 함께 인과 연을 보러 영화관에 갔을 때 영화관을 가득 메운 관객들 중 정말 나이 많은 노인분들이 있는 것을 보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분들이 누릴 수 있는 문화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이렇게 영화관에서 가족과 함께 친구와 함께 영화를 보고 같이 눈시울을 붉힐 수 있다는 건 대단한 일이고 소중한 일입니다. 예를 들어 메가 히트작의 기준이 되는 천만 돌파의 경우 우리나라에서 역대 천만 관객을 동원한 작품은 실미도에서 시작해 겨울왕국 투에 이르기까지 모두 스물일곱 편입니다. 그리고 이 중 열아홉 편이 한국 영화고 외국 영화는 여덟 편에 불과합니다. 십 위권을 보면 일 위부터 사 위까지가 모두 한국 영화입니다. 명랑, 극한직업, 신과 함께 죄와 벌, 국제시장이죠. 십 위 안에 들어간 외국 작품은 단 둘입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과 겨울왕국 투죠. 어벤져스 엔드게임과 겨울왕국 투 모두 해당 영화의 개봉일을 피해서 다른 영화들이 몸을 사릴 정도의 엄청난 블록버스터라는 걸 생각해보면 한국 영화의 이러한 흥행은 기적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그 안에 무수히 많은 스크린 독과점 문제가 있긴 하지만 지금 나눌 이야기는 아닙니다. 핵심은 한국 영화입니다. 한국 영화는 흥행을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 영화관은 너무나 심각합니다. 한국 영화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이월, 삼월까지 개봉하는 한국 영화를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입니다. 거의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내내 한국 영화 중 커다란 규모의 작품은 없어요. 아예 없습니다. 이러한 한국 영화의 전멸 상태는 참 무서운 일입니다. 영화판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서 특히 영화관 프로그래머나 직접 영화관을 운영하는 사람 등 영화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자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가 싶은 두려운 마음도 듭니다. 씨지브이는 이번에 듄, 해리포터와 불사조기사단, 타오르는 여인의 초상 같은 작품들을 재개봉했습니다. 재개봉 소식에 미처 이 영화를 영화관에 가서 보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긴 하지만 그 이면에는 걸 영화가 없는 현실이 있습니다. 한국 영화들이 개봉을 피하다 보니 영화관에 걸릴 작품들이 없습니다. 이번 주에 기대작인 주술회전 제로나 언차티드가 개봉하지만 역시 한국 영화의 개봉 소식은 없습니다. 영화 산업이 다시 살아나려면 한국 영화가 필요한데 정작 한국 영화는 그 자리에 없는 겁니다.
무서운 악순환입니다. 저는 산업 구조상의 악순환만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요. 코로나로 영화관이 피해를 봤습니다. 몇몇 영화관은 영업을 종료하기도 했습니다. 영화관이 힘들어졌을 때 제일 먼저 피해를 본 사람들은 누굴까요? 대기업, 영화관 소유주, 점장, 배급사, 제작사, 영화 감독이나 배우, 현장의 스태프. 아닙니다. 영화관에 위기가 오자마자 제일 먼저 밀려난 사람들은 영화관에서 일하는 아르바이트, 비정규직이었습니다. 언제나 그렇죠. 제일 쉽게, 제일 가볍게 자를 수 있는 사람들. 키오스크를 적극 도입하고 층마다 있던 매점은 폐쇄하고 입장 라인을 한 곳으로 몰아넣어서 인력을 최대한 감축하는 거죠. 그리고 이 여파는 점차 많은 곳으로 갈 겁니다. 영화 산업의 몰락은 모두의 몰락이니까요. 조금씩 조금씩 피해를 입는 사람이 많아지고 하마터면 돌이킬 수 없는 타격을 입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피해는 연약하고 힘없는 사람들부터 당하기 마련이죠. 문제는 그보다 더한 악순환입니다. 한국 영화가 개봉하지 않는 악순환. 한국 영화가 없으니 관객들은 영화관에 관심이 뚝 떨어집니다. 이 짧은 이, 삼 년의 기간 동안 영화를 사랑했던 한국 관객들의 라이프 스타일이 바로 바뀌지는 않겠지만 조금 더 길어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해외 수출이 거의 불가능한 한국 영화의 특성상 자국에서 흥행을 해야만 하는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관객들은 넷플릭스에 익숙해지고 이제는 한국 영화 리뷰를 한 댓글에 좋은 작품인데 넷플릭스로 가지 라는 댓글이 달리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넷플릭스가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한국 영화가 이 정도로 위기에 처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넷플릭스는 결코 영원불멸한 엘도라도가 아니니까요. 그렇다고 작은 규모의 영화들이 기회를 얻는 것도 아닙니다. 큰 영화가 안 나오니 작은 영화들도 같이 기회를 잃고 있습니다. 영화관에 살아남기 위해서 어떻게든 영화를 가져오려 애를 쓰는데 이 상황에서 상영 시간이 제한되고 감염자가 늘어나는 상황에서 영화 제작사가 사활을 걸고 만든 백억 원 언저리의 주요 작품들은 개봉할 수 없어 하염없이 밀려납니다. 영웅, 한산 용의 출현, 외계인, 보스턴 천구백사십칠, 더문, 밀수, 비상선언, 공조투, 인터내셔널, 승부, 교섭, 범죄도시 투, 보고타, 마녀투 등의 작품들이 전부 개봉일을 정하지도 못했습니다. 이 작품 중에서 뭐라도 나와서 숨통을 좀 트이게 해주길 바라지만 지금 상황에서 용감히 개봉하는 건 용기가 아니라 만용이고 안전장치 없이 불 속으로 뛰어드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데에도 동의할 수밖에 없죠.
게다가 이 작품들은 계속 발만 동동 구르며 먼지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영화는 언제나 최소 이 년 정도의 제작 기간을 두기 때문에 감각적으로는 약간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삼 년, 사 년씩 묵히게 되면 이른바 창고 영화로 분류됩니다. 그리고 이런 창고 영화는 자연스럽게 옛날 영화, 오래된 영화라는 평을 받게 됩니다. 만들고 타이밍을 봐서 개봉하고 온갖 변수를 다 고려해야 하는 것이 영화의 개봉인데, 이처럼 하염없이 시간을 두다가는 한국 영화계의 가장 중요한 감독들과 인력들이 총동원된 저 영화들이 무더기로 창고 영화처럼 묵히다가 흥행도 못하고 사라지는 그런 끔찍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는 상황에 처해 있는 겁니다. 저 영화들이 제대로 개봉하지 못하고 밀려나는 이 상황에서 얼마나 많은 제작사가 문을 닫고 얼마나 많은 영화인들이 길을 잃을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관객의 사랑을 먹고 자란 한국 영화가 이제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한국 영화는 너무나 소중하기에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넷플릭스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은 오징어 게임을 비롯해서 많은 작품들이 세계로 나아가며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K-드라마, K-콘텐츠의 원천은 바로 영화입니다. 오징어 게임의 황동혁 감독이나 지옥, 연상호 감독을 언급하지 않더라도 한국 영화의 발전이 한국 콘텐츠의 중요한 힘이라는 걸 부정할 수는 없을 겁니다. 지금 영화가 무너지면 우리가 자랑스러워하는 K-콘텐츠도 힘을 잃고 말 겁니다. 물론 더 많은 한국 영화를 소개하고 영화관으로 가서 영화를 봐달라고 관객에게 호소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관객을 모으기 위해서는 좋은 영화를 만들어야 하고 관객들이 찾아올 수 있는 매력적인 이야기와 연출을 펼쳐내는 게 선행되어야 하죠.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코로나라는 이 전대미문의 사태 앞에서는 그 당연한 일들이 당연하지 않게 됩니다. 작년 팔월에 천구백오십사 년에 설립했던 서울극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참담한 순간입니다. 인디스페이스는 그나마 롯데시네마 홍대 입구점으로 입관한다고 하지만 서울아트시네마는 아직도 감감무소식입니다. 한국 영화의 위기는 이제 좌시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영화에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대로 무너지는 한국 영화 시장을 바라보고만 있어야 하는 걸까요? 영화계에서는 일찍이 정부의 지원을 요청했고 어떻게든 관객을 모으기 위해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한국 영화에 필요한 건 지금의 상황을 인지하고 더욱 큰 관심을 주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무엇보다도 무서운 건 영화 팬들의 관심 자체가 식어버리는 겁니다. 다시 영화관에서 걱정 없이 영화를 보고 싶다는 댓글이 점차 사라지는 것이 문제일 겁니다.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이런 걱정과 우려를 농담거리로 삼아가며 다시 힘차게 달려갈 수 있을까요? 사람 한 명 없이 웬 로봇 하나만 횡하니 지나다니는 오후의 영화관에서 문득 든 생각을 정리해봤습니다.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